안녕하십니까, 호장선생입니다. 지난 8월 29일 현대차 분석에 이어서 오늘도 현대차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주식정보와 추천주 리뷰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 8월 29일 방송에서 현대차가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죠. 딱 크게 보면 딱 세 가지입니다. 3세대 플랫폼 통합 효과와 고마진 제네시스 신차 효과가 발생해서 원가율 개선으로 3분기엔 외형 성장과 매출 원가율 개선, 그리고 제네시스는 올해 벤츠와 BMW 누르고 국내 고급차 판매 1위로 등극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세계 각국의 전기차 판매량 시장 점유율이 현재 점진적으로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현대차가 과연 얼마큼 상승하고 어디에서 매물 압박을 받는지에 대해서 방송을 한번 해드렸었죠. 자, 그런데 지난 금요일날 현대차가 캡 하락하면서 마이너스 2.27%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하게 된 배경은 외부 요건이죠. 글로벌, 그러니까 뉴욕 증시가 폭락하면서 국내 증시도 캡 하락하면서 현대차도 영향을 받은 겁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는 4.96%, 그리고 요번에 주말에 장중 마이너스 5%까지 하락하다가 마이너스 1.27% 낙폭을 축소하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요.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난 마이너스 2.78% 하락에 이어서 요번 주말에 장중에 마이너스 2.22% 하락 후에 낙폭을 축소하면서 0.56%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현대차가 이렇게 캡 하락이 된 원인 또 하나 이유가 있죠. 테슬라 주가가 지난 목요일날 현지 시간에서는 마이너스 9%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지난 주말에 플러스 2.78% 소폭 이렇게 추가 하락을 하지 않고 반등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또 하나 금요일날 현대차가 하락 마감한 원인은 또 이런 게 있죠. 현대차, 기아차 미소 화재 위험으로 60만 대 리콜, 이런 안 좋은 뉴스까지 또 나왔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낙폭을 축소하면서 양봉을 마감했는데요. 이런 기사도 나왔죠.
자, 보면은 현대차는 엄격한 환경 규제로 인해 수소 전기차, 전기차 등 친환경 차에 대한 수요가 가파르게 증가하는 유럽 시장에서 친환경 모빌리티 기술 리더십을 강화하기 위해서 IFA에 참가한다고 밝혔다라고 이런 좋은 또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낙폭을 축소한 끝에 17만 2,500원에 이렇게 마감을 하면서 21선을 지켰죠. 자, 제가 볼 때는요, 현대차는 향후 중기적으로 25만원까지 갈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런 이유는요, 세계 각국의 전기차 판매량 시장 점유율이 지난해 같은 기간 3%에서 3.7%로 0.7% 정도 증가를 했고요. 글로벌 전기차 판매 순위에서 볼보가 9위, 아우디 8위, 기아차 7위에 이어서 현대가 6위입니다. 근데 잘 보면 현대, 기아 점유율을 만약에 합치면은요, 테슬라 다음으로 2위 정도 됩니다. 2분기에 전세계 글로벌 양산차 기업 중에서 현대차, 테슬라만이 흑자를 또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또 전기차 배터리 기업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LG화학이나 또 삼성 SDI PER 기준을 보면요, LG화학은 54% 이렇게 나오고요, 삼성 SDI는 67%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대차는 전기차와 이런 수차도 이렇게 같이 생산을 하는데 아직도 PER가 이렇게 17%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저평가가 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저항가와, 저항가라는 건 매물 압박을 받는 거죠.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지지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8월 29일 날 현대차에 대해서 방송했고 그 부분을 캡처한 사진입니다. 그때도 18만원과 19만원 여기에 매물 압박을 많이 받을 수가 있다. 이게 주봉, 월봉입니다. 그리고 20만원 안착 시 2차 25만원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 18만원과 19만원 월봉입니다. 여기에 굉장한 매물 압박을 현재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18만원과 19만원 사이에 매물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해내야만이 20만원을 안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만원 안착 시 변함없이 1차 매도까지 목표가죠. 그게 25만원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주봉으로 보더라도 만약에 추가 하락한다 했을 때 이 부분이 가격이 16만원 초입입니다. 그러니까 16만 5천원 정도는 강한 또 지지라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으로 들어와서 만약에 현대차가 외부 요건이죠. 미증시가 폭락하고 뭐 그런 경우가 만약에 또 생긴다 라고 했을 때는 16만 7,500원, 예, 금요일날 저점을 만약 이탈하더라도 16만 5천원 전후 사이드는 굉장한 지지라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일정 부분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터닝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 지지라인이 여기죠. 예, 여기 16만 5천원 정도. 그리고 월봉에서 봤을 때 올라갔을 때 매물은 항상 18만원과 19만원, 예, 그리고 20만원 안착시는 25만원, 여기까지는 무리 없이 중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같은 이유가 이런 매물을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으로 쪼개서 보면 요 상단이 있죠? 자, 여기에 고점대를 돌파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키워서 보면은 이런 구간에 현재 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일정 부분 18만원과 19만원대의 공방을 거치면서 20만원 안착했을 때 25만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천주가 있었죠. 예, 거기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써니전자를 추천을 했습니다. 요거는 안철수 정치 관련입니다. 예, 안철수 관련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방송 처음 보신 분들은 이 종목을 사시라는 건 아니고 기존에 방송을 보고 이 종목을 사셨던 분들, 그분들에 대한 리뷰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 구독자가 1000명이 좀 안 돼요. 근데 1000명이 되면 새로 이렇게 방송을 보신 분들은 새로운 추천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알림 설정을 빨리 눌러주셔야지 1000명이 돌파되면은 바로 이렇게 추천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라가는 추천주는 별로 안 합니다. 예, 바닥을 일정 부분 다진 추천주 이런 걸 하죠. 자, 여기서도 매수가 3,550원, 3,750원 여기 매수가 됐죠. 예, 그래서 손절가도 제시를 했고, 그리고 그 후에 방송 보신 분들도 매수가 안 줄 것 같으면 3,815원과 3,830원 정도는 부담 없을 것이다 라고 제가 방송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처음 방송에 접하신 분들은 3,550원, 3,600원 이렇게 사셨고, 그 뒤에 방송 보신 분들은 3,815원, 20원, 30원 이렇게 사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는 4,065원에 와 있는데요. 큰 폭의 상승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렇죠? 현재까지는. 자, 그래서 8월 27일이죠. 그래서 한 주만 일단 팔았습니다. 그래서 480원이죠. 그게 13% 이렇게 수익이 나온 거죠, 이것도. 자, 현재 13.15 이런 정도 수익률이 현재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보고 이 종목을 추천한 건 아닙니다. 최소한 50% 이상은 나와야겠죠. 그래서 기존에 보셨던 분들은 이 목표가가 단기적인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4,500원. 자, 기억하실 겁니다. 그게 자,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저항 역할을 일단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4,500원 이상, 4,700원 이상 이렇게 올리면은 그 다음부터는 5,000원 이상 승승장구할 가능성이 좀 크죠. 그래서 써니전자에 대해서는 충분히 부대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시간 관계상 오늘 방송 보신 분들은 이 종목을 사시면 안 돼요. 지금 현재 뭐 13%씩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좀 부담됩니다. 자, 주봉에서도 봤을 때 21선이 61선 올라오는 이런 모습이 현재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터닝하는 거다. 월봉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자세히 보시면 초록선 21선이 61선 중기선을 골든크로스로 올라오는 이런 모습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예, 기존에 방송 보고 이 종목을 사신 분들은 단기로 보실 분은 4,500원과 4,600원 요 정도가 좋겠고요. 그리고 좀 중기로 이렇게 보실 분들은 5,000원 이상 이렇게 노려봐도 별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새롭게 방송 보신 분들은 좀 부담되니까 만약에 이 종목을 사실 것 같으면 만약에 매수가가 온다, 그러면 3,900원 이하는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이러한 흐름이 익절하는 흐름이 아니고, 그래서 한 주만 했었죠. 자, 저점을 높이면서 일정 부분 슈팅을 하려고 몸부림치는 현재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이. 자, 그래서 여러분한테 거의 바닥을 이렇게 다졌던, 거의 올라간 게 없죠. 거의 이런 종목을 추천한 겁니다. 그래서 구독과 알림 설정 빨리 눌러주셔갖고 1000명 이상이 되면은 바로 바닥을 충분히 다지고 이제 터닝하는 종목, 그런 종목으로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요, 앞으로의 주식정보와 추천주 리뷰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